무슨 소리야? 어떻게 해야 됐어, 엄마? 트름하면? 트름하면 어떻게 해야 돼? 트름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엄마가? Sorry, sorry, <laughs> sorry. <laughs> 트름하면 그렇게 해야 돼. 알겠지? Sorry, sorry.
딸이, 연이 거야.
어, 야니 거야. 엄마 삐짐. 엄마 삐짐.
아, 아.
아, 아, 아. <laughs> 엉덩이 킁했지? 일어나. 아니, 누워있는 건 안 돼, 야나. 일어나세요. 일어나. 가자, 이하나. 안 가? 지금 샤워해야 돼가지고 브레시 비닐로 싸주고 있어요. 그 비닐 하는 걸 아직 안 샀거든요. 내일 옵니다. 쿠팡에서 뭐 하나 주문해놨어. 테이프로 감았어. 아, 저 엄청 아픈 거 아니야, 될 때? <laughs> 어떻게 물이 들어간 건지 모르겠는데 뒤꿈치가 엄청 축축해서 지금 말리고 있어요. 뒤에 어떻게 들어간 건지 모르겠어. 지금 브렛이랑 한바탕 했어.
엄마 먹어.
엄마 안 먹을래? 배불러?
아빠 먹어?
아니, 괜찮아.
<laughs> 지금 물 더 하려고.
아빠, 아빠, 아빠 괜찮아?
아니, 괜찮아. 어, 괜찮아, 아빠.
뭐?
아, 괜찮아.
뭐?
부을래?
아, 붓지 마.
응, 일로 부어줄게. 더 또 하고 싶어. 계속, 계속 하고 싶어.
다 먹었다.
다 먹었네.
이거 다 먹었다.
응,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잘했어.
가만히 기다려.
응, 그래.
이거 냄비.
냄비.
아빠, 아빠 이거 줘.
뭐 줘?
뭘?
내 냄비 이걸로, 이걸로 내.
이거, 이거 치는 거 좋아? 이거 띵띵띵 이걸로 해? 이걸로 할래?
아.
그치.
실로폰이야?
땡땡땡. 그치.
물 다 나왔나?
예약이 다 비슷한 시간대로 동시에 돌아오고 버리면은 그쵸.
아직 아프면 안 되는데 약간 물어본 거잖아요.
예. 왜 아직도 아픈데?
아, 그거 그게 좋, 좋아 보이더라고.
그 편할 것 같아.
그가 할 수 있어서. 근데 이제 맞아.
아유, 핸드폰이 크니까. 아,
파워샷 이게 딱 납자구리하고 지금 삼각대 없어도 이렇게 삼각대가 있거든 여기에.
음.
그래서 저렇게 각도 조절하고 세울 수 있어.
이렇게는 안 됐던 것 같은데.
얼굴 인식이 될, 될 텐데. 오늘은 원래 하던 거 엄청 오랜만에 했어. 오늘 시간이 좀 여유로워가지고. 예. 오늘도 지금 쩔뚝입니다. 쩔뚝쩔뚝. <laughs> 손톱하고 먹으러 왔다고? <laughs> 저는 이제 씻고 왔고요. 요즘에 체리분들이 제가 피부 관리하는 거, 피부가 좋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피부 관리하는 걸 오랜만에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미스트, 크림 미스트거든요. 제가 써봤을 때는 이거 바이오힐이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요 아이를 씻고 나와서 욕실에서 바로 뿌립니다. 그냥 머리하고 다 아무것도 안 한 채로 바로 뿌려주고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고, 요 버블팩, 버블팩입니다. 요걸 제가 요즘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두 번만 짜서 수분 라인을 요렇게 요렇게 문질문질 요렇게 해서 어느 정도 흡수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를 또 레이어 해줍니다. 음, 지금 쓰는 건 다 제 돈 재산입니다. 광고 아닙니다. 요거 세일할 때 샀어. 요거는 이제 제 아는 동생 중에 제 손톱 해주는 예란이가 알려줬어요. 예란이가, 그 예란이가 제 유튜브를 해야 돼. 왜냐면 새로 나오는 거 다 써, 다 사보거든. <laughs> 그래서 좋은 것만 저한테 알려줘요. 흡수될 동안 조금 기다려. 이제 피부 관리는 요렇게 해서 조금 흡수를 시켜주고 마무리로 크림을 하나 정도 발라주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먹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이제 제가 마흔이잖아요. 마흔. 딱 마흔. 하, 앞자리가 사란 말이야. 제가 팔십칠입니다. 팔십칠 토끼 띠고 이제 딱 사십이거든요. 이제 사십에 앞서서, 그러니까 사십이 되기 약간 <laughs> 되기 전부터 약간 좀 준비를 많이 했어요. 어떤 준비를 했냐면, 뭐 영양제를 <laughs> 많이 챙겨 먹고, 그리고 이제 피부 쪽으로 뭔가 좀 신경이 많이 쓰잖아요. 뭐 주사 맞으러 가고 뭐 땡기고 이런 것도 뭐 계속 할 순 없잖아요. 뭔가 이 매일매일 하는 일상 속에서 뭔가를 할 수 없을까 이제 생각하다가 이너 뷰티라는 게 또 생각이 난 거야. 그래서 제가 요즘에 마시는 게 있거든요. 비타민 C가 가득 들어간 레몬 뭐 타먹는 그거를 먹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먹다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제가 이걸 먹다가 원래는 이거를 협찬으로 이걸 받았어. 그래서 그냥 먹어보다가 괜찮은 거야. 그래서 제가 역으로 어? 이거 혹시 마켓 한번 어떠실까요? 이렇게 물어봤어. 아니, 내가 너무 먹어보고 괜찮아서. 그래서 요거를 체리분들한테 너무 말해주고 싶은 거야. 근데 좀 더 오래 한번 먹어보고 싶은 거지. 얘를. 얘를 조금 길게 먹어보고 효과를 내가 진짜 아 이게 뭐 약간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약간 기분 탓인가? 이렇게 생각해서 좀 길게 먹어봤거든요. 거의 한 저 혼자 한 이 개월? 삼 개월 정도까지 먹어봤어. 그래서 생리 기간 때도 한번 지켜보고 이랬는데 꽤 피부가 속이 조금 차오르는, 뭔가 광이 좀 안 부족하게 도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안 먹어가지고 요걸 한번 먹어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아누어 레티놀 워터거든요. 요게 일단 탔을 때 색깔도 너무 예뻐서 마시는 맛도 나고, 이게 레티놀 워터답게 우리 보면 얼굴에 바르는 레티놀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근데 안에서까지 채워주면 이게 효과가 뭔가 두 배, 세 배가 되는 느낌이거든요. 이거 먹는다고 얼굴에 안 바를 거 아니잖아요. 근데 얼굴에는 원래 맨날 바르던 거 발라주면서 이것까지 먹으면서 딱 채워주니까 뭔가 광이 더 많이 나고 더 잘 나는 약간 그런 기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비타민이랑 레티놀이 듬뿍 들어가 있어서 뭔가 생기가 돌고 속 컨디션부터 뭔가 좋아지는 그런 기분이 드는 워터입니다. 제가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 칙칙해지는 게 너무 신경이 많이 쓰더라고요. 저 솔직히 편집한다고 잠도 잘 못 자고 또 뭐 이한이 케어하고 뭐 제가 하는 게 많잖아요. 그런데 뭔가 칙칙해 보이면 좀 사람이 없어 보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걸 엄청 신경을 많이 쓰는데 피부과를 지금 제가 너무 가고 싶은데 갈 시간이 없어. 그래서 막 이 리쥬란 이런 걸 맞고 싶은데 시간이 없으니까 못 맞는 거야. 그때 요거를 먹어줬을 때 그 생기가 넘치는 그 느낌이 허, 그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거 일단 먹어볼게요. 그냥 요렇게 이지컷 쉽게 따서, 이게 봐보세요. 색깔 미쳤다. 지금 탈 때는 핑크색이었잖아요. 흔들면 노란색이 돼. 이게 노란색이 되는 게 뭐 레티놀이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그걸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내가 색깔 변하는 거 물어봤었거든. 궁금해가지고. 요렇게 노란 색깔로 바뀝니다. 하.
아, 맛있어. <laughs> 일단 물 먹는 거 싫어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거 주면 맛있어 합니다. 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는? 일단 저는 원래도 물을 많이 먹는 스타일인데 요런 거까지 챙겨 먹으니까 더 이렇게 뭔가 생기도 돌고, 그러니까 이 아, 그 칙칙한 느낌이 없어지는 그거를, 하, 그, 그거를 뭘 알려줄 수가 없으니까 좀 답답한. 저 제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 먹는 거에 대한 약간 <laughs> 욕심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그런 게 생겨가지고 뭐 테스트나 협찬 같은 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럼 저도 진짜 많이 검색해보고 괜찮은지 찾아보고, 왜냐면 내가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먹어보고 이게 진짜 너무 좋고 너무 이거를 알려주고 싶고, 그리고 조금 저렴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걸 해주고 싶으니까 체리분들한테 이걸 제가 계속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걸 자꾸 마켓을 하고 뭘 하고 이래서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 근데 진짜 제가 먹어보고 괜찮아서 하는 거라서 약간 그런 마음을이라도 조금 알아주셨으면, 뭔가 아니 계속 이런 거 하니까 싫어요 하지 마세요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 진짜 할 말 아한 하, 맞나? <laughs> 아, 스킨케어 <laughs> 말한다고 스킨케어 아직 안 끝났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바르는 크림이 있어. 이 크림도 엄청 좋거든요. 아, 그 시중에 이걸 안 파는 것 같은데 이걸 잘 모르겠거든요. 아카데미라고 프랑스 제품이라고 했거든요, 친구가. 샵에서 쓰는 거래요. 에스테틱 그 뭔가 그 사업자가 있어야지 뭐 쓸 수 있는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 요런 그러니까 에스테틱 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 친구들한테 해가지고 얘를 이제 쓰거든요. 와, 크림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딱 저거 먹어주고 아까 전에 딱 가벼운 애들 크림 싹 발라주고 이 약간 오일리하고 리치한 크림으로 마무리로 보습을 싹 잡아주는, 싹 닫아주는 느낌으로 쓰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아, 시중에서 못 구하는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릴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체리분들이 이제 제 피부 좋다고 뭐 쓰냐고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그래서 뭐 이거, 아, 이거 쓰는데 다른 거 쓴다 할 순 없으니까 아무튼 요즘 되게 즐겨 쓰고 있는, 아직 쓴 지 한 달이 안 됐어요. 금액이 막 싸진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브렛한테도 조금만 바르라 해. <laughs> 아무튼 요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바디 크림. 요즘에 또 제가 이 바질 향에 꽂혀가지고 이 향이 진짜 좋거든요. 약간 시트러스랑 뭐 바질 이런 상쾌하고 상큼한 향이 나는 건데 요거 이제 바디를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제 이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 약간 이 꾸덕하고 뭔가 그렇다고 해서 발림성이 안 좋지 않거든요. 이 르라보미디 이거 탁 하고 입을 탁 덮고 얼마나 기분이 좋다고. 나 이거 머리 왜 자꾸 빠지니? <laughs> 아무튼 요렇게 스킨케어가 끝났습니다. 요즘 약간 붉은기가 많은데 이게 제가 그 뭐야 포레오, 포레오 거 이거 화장 이거 지우는 걸로 하면은 이렇게 약간 마찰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붉어지더라고요. 이런 데가. 요건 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빠진다. 아무튼 요렇게 제 스킨케어는 끝났습니다. 이제 자러 갑니다.
오십 대 만나 기가. 생각이 없어졌다. 애들 막 커피에 사과에 막.
아 이거 진짜 상견례 그거 계속 생각나더라 집에 와서.
내가 꽃 모양이야.
우리도 정하겠지.
근데 맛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아니 내가 꽂힌 게 하면 일반 식당에서 하는 게 아니라
손목 그 대수술을 해야 된다며.
어.
진짜요?
어.
왜요?
아유 삼월에 또 수술.
어쩌노?
그래 해야지. 아. 순이 바보네.
바보?
바보 됐어. 아, 안 쳐다봐.
그래다 이거. 그래서 많이 그런다던데.
조리해고가.
어, 완전 딱 맞네. 코를 딱 올려봐, 위로. 살짝, 어, 그렇게, 아, 어, 됐어. 완전 딱 맞네. 퍼즐이네. 응? 딱 맞지 않아? 오늘은 저는 볼꾸? 볼꾸라고 볼펜 꾸미기가 유행이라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동생이 그거 유행이라고 <laughs> 하러 가자고 해가지고 볼꾸 재료를 사러 진시장을 갑니다. 다리 아픈데 지금 여기저기 잘 싸돌아다니죠. 아무튼 진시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시장 도착. 앞에 예란이. <laughs> 아, 없었던 게 많이 들었네. 아, 키티 이런 게 귀엽네. 볼펜 꾸미기, 키티 귀여워. 아, 귀여운 거 많다. 볼꾸 볼꾸. 그래갖고 이런 귀엽더라 이런 거. 키티. 태닝 키티. 응. 태닝 키티 귀여워. 통 들고. 아, 통이 있어야 되구나. 이런 거 이런 거 귀엽지. <laughs> 귀여워. 미피, 미피도 있어. 미피.
지금 토 나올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원래 지금 훨씬 많이 담았다가 지금 줄였어요. 이만큼. 이제 이렇게 다 꼽아가지고 이렇게 꼽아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아, 일단 계산하고 나가자. 너무 힘들다. 아, 다른 집에 지금 또 요런 게 있어가지고 또 더 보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이 좋다, 이거 좋아. 지금 첫 끼 먹으러 왔어요. 첫 끼 지금 볼꾸 하다가 밥도 못 먹고 지금. 아, 힘들어라.
너무 맛있다.
그때도 이거 한 네 번 시켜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카톡 알람이 안 울려?
몰라? 와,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그거를 떠나서 그래서 그런 게 좀 섭섭하다 싶기도 하다 말도 하는데 그 고생을 하는데도 살아있는 것만 난 그 말에 난 고모를 존경을 해. 옆에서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
너무 미쳤다.
남편은 좋아. 나 시아버지
아,
안녕히
음, 그럼 안 되겠네.
하여튼 우리 아버님은 복이 많으신 분 많으니까.
예. 귀여워요. 이게 밀크티 시럽이야? 오. 이제 커피숍 왔어요. 커피. 음, 제가 볼펜 부자거든요, 지금. 이거 이제 며칠 뒤에 이제 조동 친구들 만나는데 그때 이제 주려고 애들도 이렇게 볼펜 쓰는 일들이 좀 많아서 그래서 애들 선물해 주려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 사실 그때 사면서 다 꾸며와가지고 꾸밀 게 뭐 달고 뭐 이러는 거, 그리고 아까 다른 집에서 산 거 추가로 다는 것만 달면 돼요. 이건 제 거예요, 빨간색. 귀여워. 이거 진시장 사러 가시면 이거 사세요. 이거 너무 귀엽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있는 집에서 사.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아, 이게 너무 귀엽다. 아, 얘는 이것도 달고 저것도 달고 얘는 어, 쉣.
귀여워. 여기 오링이 없어가지고 지금. 아, 또 힘, 아까는 할 때는 엄청 힘들었는데 또 만들고 누구 또 줄 생각하니까 또, 아, 다른 사람들도 만들어주고 싶고 막 그렇네. 아, 예쁘긴 예쁘다. 사장님이 고양이를 좋아하시나 봐요. 고양이 여기 있고 고양이 인형 엄청 많아요.
어, 그거 괜찮다.
차라리 그치? 식단 진짜 쓰면
나이키가 괜찮은 것 같아. 야, 어, 야, 얘나 옷.
얘는 못 푸, 못 풀어놓고 봐. 맨날 벌레가 돼가지고.
이한이 맛있어요? 응, 응. 기분 좋아.
이거 말고 다른 고기.
여기 있잖아.
응, 고기 거의 잘라놨잖아, 이한아.
이게.
아, 똑같다.
맛있어?